복어와 치유 음식에 대해서 5가지 예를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복어는 오랜 세월 동안 진귀한 별미로 여겨져 왔습니다. 섬세한 조리법과 고유한 풍미로 미식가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복어는 단순한 고급 식재료를 넘어 치유 음식으로서의 가치를 품고 있습니다. 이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필수 영양소를 함유하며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하는 조리법과 함께 육체적, 정서적 건강을 증진시키는 요소를 고루 갖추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복어에는 타우린과 셀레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타우린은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피로를 해소하며 간 기능을 보호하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입니다. 셀레늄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활성산소를 제거하며 노화 예방과 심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인체의 항산화 시스템을 활성화하고 면역력을 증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복어를 섭취하면 몸속 유해 활성산소를 줄이고 피로회복을 돕는 치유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복어는 단백질이 풍부하면서도 지방 함량이 낮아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필수 아미노산은 신체 회복과 근육 생성에 도움이 되고요. 오메가3는 지방산, 혈관 건강 유지 및 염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 D는 뼈 건강을 보호하고 면역 기능을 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필수 영양소들은 체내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역할을 하며 건강한 신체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성분들입니다. 세 번째로, 복어는 단순히 조리하는 것이 아니라 영양소를 최대한 유지하는 방식으로 조리를 할 때 치유 음식으로서의 가치가 더욱 빛납니다. 저온조리법, 복어 맑은탕이나 복어 샤브샤브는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하며 복어의 순수한 맛과 함께 항산화 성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숙성조리법은 복어회는 단백질이 응축된 형태로 제공되며 소화하기 쉬워 체내 흡수율이 가장 높습니다.
발효 음식과의 조화. 복어국과 천연 된장이나 김치를 곁들이면 장 건강을 도움을 주고 또한 소화 흡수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복어는 가열 방식과 곁들여 먹는 음식에 따라 최적의 치유 효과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복어는 체내 독소 배출을 돕고 신체 기능을 최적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간 건강보호, 타우린과 아미노산 성분이 풍부하여 간 해독 작용에 도움이 됩니다. 혈액순환 개선, 오메가3가 풍부하여 혈전 생성을 방지하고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소화기능 증진, 복어의 순한 단백질 구조는 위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포만감을 제공하고, 이러한 효능 덕분에 복어는 건강을 위한 자연 치유식품으로 활용될 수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음식은 신체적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복어 요리는 맛과 향에서 오는 심리적 안정 효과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복어 맑은탕은 따뜻한 국물 요리는 긴장감을 완화시키고 마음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복어회는 씹는 과정에서 신경 안정과 집중력 향상 효과가 있으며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복어 껍질 무침은 콜라겐이 풍부하여 피부 건강을 돕고 미용과 함께 자존감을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복어의 깊은 감칠맛과 담백한 풍미는 식사를 통한 심리적 힐링을 선사합니다. 결론은 복어는 단순한 미식의 영향을 넘어 항산화 효과, 필수 영양소 함유, 최적의 조리법, 육체적 건강 개선, 정서적 안정까지 고려한 완벽한 치유 음식입니다.